안녕하세요, 박달봉입니다. 매매 타점 실현 손익 마지막 영상에 있어요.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눌러주세요. 에스피소프트 빼고 녹화가 안됐네요. 유유. 오늘 하루종일 째려본 에스피소프트. 차트도 돌리고 프로그램 수급도 들어오고 너무 수상했지만 미리 못 잡아서 더 갈 것 같아서 15,520원 추격 매수했습니다. 그리고 분할 매도 15,740원, 분할 매도 15,900 제가 요즘 사고 바로 매도하지 않고 조금은 분할 매도로 버티는 연습 중이라서 이번에도 잘 매도했다 생각했지만 제가 매도하고 6% 더 갔습니다.
930원.
하아. 내가 팔면 올라가는 나쁜 주식들.
안녕하세요. 박달봉입니다. 오늘은 총 6종목 매수 매도했고요. 오늘 수익은 21,895원입니다. 오늘 제일 큰 수익 준 종목은 에스피소프트이고요. 이거 매수 타점 보시면 제가 이거를 거의 여기까지 끝까지 째려봤거든요. 이게 프로그램이 잘 사주고 잘 지켜줘서 여기서 끝까지 째려보다가 여기서 한번 반등 나오고 좀 보고 있는데 한 번 더 이래 반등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아, 이거 내려가는 차트를 이제 돌려주구나 하고 있는데 한 번 더 이렇게 상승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지금 안 잡으면 아, 이거 놓치겠다 싶어서 제가 원래 추가 매수 같은 건 잘 안 하는데 여기서 이제 바로 추가 매수 제가 추격 매수 들어가거든요. 추격 매수. 원래 추격 매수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목표 가격은 한 전고점 근처 한 16,000원까지 생각하고 있다가 이제 보시면 쭉쭉쭉 올라가서 얘가 한 1% 정도 수익 주길래 여기서 제가 절반을 팔고 또 여기서 흐지부지 하다가 여기 또 올려줄 때 제가 또 절반을 팔았거든요. 근데 이게 상승을 다 하더라고요. 거의 한 6%가 좀 더 올랐던데 아, 이게 너무 아쉽네요. 이왕 여기 반 판 거 반은 끝까지 한번 지켜볼 걸 그랬네. 좀 아쉽긴 하네요. 그래도 이거 요 근래 저도 분할 매도하면서 약간 버티는 연습 중이라서 그래도 생각보다 잘 버틴 것 같습니다. 원래 사면 바로 파는데 잘 버틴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토마토 시스템이고요. 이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그램이 이렇게 쭉 사길래 아, 이거 거래량도 없고 거래대금도 적어서 그냥 지켜만 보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급락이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이 자리를 프로그램이 잘 지켜주길래 아, 한 번은 이렇게 한 반등 구간 먹을 수 있겠다 싶어서 이 다음 봉에 이제 하락할 때 사가지고 다행히 바로 이제 1% 슈팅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1% 조금 남게 먹고 바로 매도했고요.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코리아나. 아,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. 재매수했는지. 아, 이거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서 거의 본전 탈출하고 이건 정말 짧게 먹고 났을 겁니다. 이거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제일 아쉬운 제이앤티씨. 아, 제가 이 종목을 정확하게 여기까지 째려봤거든요. 제가 여기까지 째려보다가 아, 여기서부터 갑자기 프로그램이 엄청 사면서 이렇게 올려주더라고요. 한 4% 정도를. 그래서 아, 이게 너무 수상하다. 이게 진짜 수상하다. 여기서 이제 제가 수상함을 느끼고 쭉 여기 횡보할 때 있죠. 제가 지금 이 부분에서 이제 아까 구독자님들이 혹시 또 째려보는 종목 있습니까? 어떤 종목이 수상해요? 하길래 제가 이쯤에서 이제 <clears throat> 제이엔티씨가 너무 수상합니다 얘기했거든요.
근데 이제 갑자기 여기서 그 다른 종목이 급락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다른 종목 잠시 보고 왔는데 갑자기 슈팅을 줬더라고요. 한 6% 정도? 6% 정도 슈팅을 딱 줬더라고요. 아, 이거 아니구나. 그래서 6% 정도 이래 슈팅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정말 수상하다. 진짜 수상하다. 이거 만약에 한 번만 더 내려오면 잡을 수 있겠다 생각해서 제가 아마 생각한 게 오른 자리만큼 떨어지길 바랬어요. 이제 떨어졌을 때 이제 프로그램이 어떻게 하는지 보고 매수할 수 있겠다 했는데 이게 이제 급으로 떨어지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제가 여기서 살짝 들어갔다가 바로 먹고 나왔거든요. 거의 소량만 샀습니다. 소량만. 그래서 이제 지켜보는데 떨어지길 한 번 더 사고, 그래서 여기서 종배요 외치면서 더 샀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제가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게 금요일 장이고 또 이때가 마이너스가 한 7, 8만 원 됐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금요일 장이고 좀 제 수익이 3만 원이 넘게 있었는데 그지 리스크를 가져갈 필요 있나 싶어서 좀 올려줄 때 제가 반을 매도했어요. 이때가 한 만 얼마 손절했어요. 그리고 반은 끝까지 들고 가야겠다 했는데 여기서 못 버티겠더라고요. <laughs> 여기서 한 2만 원 손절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단돈 5천 원이라도 들고 가야겠다면서 팔았는데 이 마감까지 이렇게 6%를 띄우고 시간에 5%를 더 갔더라고요. 총 11%를 더 갔더라고요. 정말 아쉽네요. 저는 여기서 먹지 못했지만 제가 이 구간에서 <clears throat> 분명히 보시면 이 프로그램이 여기서 하루 종일 올리면서 플러스였는데 여기서 다 팔았거든요. 플러스 12만 주를 다 팔았는데 지금 이 구간에서 약간 짧은 시간에 거의 한 14만 주를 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서 좀 수상하다고 이제 시청자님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이거 몇 분이 사셨거든요. 사셔서 다들 한 10%씩 드셨더라고요. 장 마감까지. 다들 사신 분이 여기서 한 5% 정도 익절하셨고 동시호가에, 그 다음에 시간에 때 5% 익절하셔서 아까 저한테 카톡 보내주셨던데 구독자님들이 한 몇 분이 여기서 제가 말했을 때 저를 믿고 사서 한 10% 드셨다네요. 축하드립니다.
그리고 다섯 번째 종목은 뉴프렉스. 이 같은 경우는 어제 종배를 했거든요. 제가 종배를 했는데 어차피 제가 50만원 뿐이 안 사가지고 여기 거의 오늘 아침에 거의 마이너스 4%로 시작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다행히 쭉 올려주길래 그냥 마이너스 한 1%에 그냥 다 던졌습니다. 어차피 종배고 50만원 뿐이 안 사서 던졌습니다. 그리고 오늘 손절 종목 스페코입니다. 제가 여기서 샀다가 수익 줄 때 안 먹고 좀 버텼는데 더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하고 좀 버틸까 말까 하다가 제가 여기서 다 던졌거든요. 그냥 이 정도면 그냥 2만원에 손절하게 되면서 다 던졌는데 결국은 더 가더라고요. 야, 여기는 거의 제 본전이 아니라 거의 익절 구간이었는데 조금만 더 참을 걸 그랬나 봅니다. 여기서 아마 그 윤희님이라고 <laughs> 제가 팔면 사시는 분이 있거든요. 달봉 지표라고. 내가 팔면 더 간대 가지고 아마 여기서 윤희님은 제가 팔 때 사셔서 아까 보니까 이거 드셨더라고요. 이 구간 이거 드셔가지고 축하드립니다. 와, 이거 좀 버텼으면 충분히 본전에 반을 팔고 여기 익절 충분히 먹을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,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주말 잘 보내십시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주 한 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월요일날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